오늘은 엘리바스가 욥에게 준 폭언, 엘리바스가 욥에게 준 폭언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 욥기는 이제 변론을 거듭하고 있는 것에 이 내용이 진행되는데, 이 세 친구와 욥의 변론이 크게 세 파트로 나눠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3장부터 14장까지 1차 변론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15장부터 21장까지 두 번째 변론이 시작돼요. 근데 그 말하는 순서는 똑같아요. 엘리바스가 말하면 욥이 또 말하고, 빌닷이 말하면 또 욥이 말하고, 또 소발이 말하면 또 욥이 말하고, 이런 주고받는 이런 변론이 이제 2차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처음에도 엘리바스라는 사람이 제일 먼저 말을 했는데, 이 두 번째 변론도 처음에 말을 꺼낸 사람이 엘리바스예요. 그래서 엘리바스가 지금 욥에게 하는 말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폭언이에요. 왜냐? 엘리바스가 지금까지 욥이 한 말을 다 이렇게 들어볼 때 이건 이제 완전히 잘못됐구나, 이거는 완전히 타락했구나, 이렇게 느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네가 이렇게 고난당하는 거는 죄 까닭이니까 잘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라, 그렇게 교훈을 계속 줬는데 욥은 나는 당신들 정도는 다 알고 있고 당신들이 모르는 그 고난을 지금 받고 있는 건데 하면서 이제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저주하고 죽기를 바라더니 이제는 하나님께 자꾸 항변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객관적으로 보니까 이거 욥은 완전히 타락했구나, 잘못됐구나, 이렇게 느낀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이 갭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가를 잘 알아야 되는데, 이 엘리바스와 이 세 친구들은 그냥 하나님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욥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진리를 상식적으로 믿고, 그리고 자기들의 상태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머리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가슴으로 나누질 않아요. 그게 바로 율법적이라는 겁니다. 율법적. 근데 복음은 머리로 나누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나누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죽 사람을 안타까워하고 구원하고 싶으면 어찌 자신이 대신 죽어줄까?
그 메시지 자체가 이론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면 자기를 죽여서 사람을 살리려고 할까? 그 메시지 하나만 깨달으면 그냥 가슴이 열리고 쑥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지금 율법적으로 하나님 말씀이 이러저러한데 그걸로 너를 비춰보니까 너는 진짜 형편없는 놈이구나. 오늘은 막 노골적으로 폭언을 쏟아놓는 거예요. 이게 욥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완전히 욥을 죽여놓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귀한 말씀도 냉랭한 가슴으로 머리만 살아서 말할 수 있는 거는 그거는 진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지 살리지를 못한다. 그게 율법적이라는 말이에요. 세 가지 말을 했어요. 첫째, 1절부터 6절 정죄하는 말을 했어요. 정죄. 너는 정말로 죄인이구나. 이렇게 지금 쏘아붙인 거예요. 지혜롭다는 자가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느냐. 그러니까 너는 지금 똑똑하다고 하는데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다 헛된 대답이다. 이 말은 뭐냐면 궤변이라. 헛된 지식으로 말하는 거, 궤변이라는 거예요. 말은 잘하는데 이상하게 꼬이고 뭔가가 내용이 잘못되어 있다. 욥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찌 동풍을 복부에 채우느냐. 이 동풍이라는 말은 뜨거운 바람을 말해요. 너 왜 열이 펄펄 나느냐 이거예요. 왜 속에서 끓고 있냐 이거예요. 지금 욥의 모습이 그렇잖아요. 막 친구들한테도 항의하고 하나님에게도 항의하고 막 뭐가 자기 스스로 막 몸부림을 치는 게 보이니까 왜 이렇게 궤변을 늘어놓냐? 왜 이렇게 너 혼자 괜히 열을 내고 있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3자가 그냥 가슴을 닫아놓은 상태로 쳐다보는 모습이 그와 같다. 욥이 아주 잘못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도움이 되지 못하고 무익한 말만 하느냐. 너의 지금 긴 말은 다 쓸데없는 소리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정죄했어요. 뭐라고? 너는 하나님 경외하기를 그쳤구나. 너는 묵도하기를 그쳤구나. 그러니까 너는 신앙도 버리고 회개 기도는 할 생각도 안 하는구나. 그거예요. 겉으로 보니까 그렇잖아요. 막 하나님 앞에 막 항의하는 것 같은데 저게 바로 신앙인이냐? 저게 기도냐? 저게 회개냐? 너 완전히 타락했구나. 그 말이에요.
그래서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친다. 네 속에서 올라오는 그 죄가 결국 네 입으로 다 쏟아놓는구나. 그러면서 간사하게 위장을 하는구나. 그 말이에요. 우리가 분석해보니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 죄악이 쏟아지고 있는데 겉으로는 아주 간사하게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말해요. 마음의 죄악이 입으로 나온 것이다. 너를 정죄하는 거는 내가 정죄하는 게 아니라 네 입이 스스로 너를 정죄했다. 지금 자기 한 말이 정죄라는 걸 말하고 있죠. 정죄라는 건 너는 죄인이야. 넌 벌 받아야 돼. 이게 정죄예요. 그런데 내가 너 정죄하는 게 아니다. 네 스스로 네가 한 말이 너를 정죄하고 있는 거다. 네가 죄인이라는 증거를 네 스스로 다 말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욥을 깊이 들어가 보지 못한 사람의 말이에요. 욥은 누구보다도 의롭다고 하나님께 인정받았는데 사탄과의 그 대화 속에서 욥을 놓고 시험하기로 한 거예요. 그렇다면 욥은 이해할 수 없는 게 당연하잖아요. 우리 같아도 죄 없는데 우리를 감옥에다 집어넣고 아주 중죄인으로 다루면 억울해서 못 견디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처음에는 가만히 참고 있었지만 이것이 고난이 커질수록 사람이기 때문에 견디질 못한 거란 말이에요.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복음은 바로 그걸 이해하고 들어가는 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형편없어 보이는 사람도 그 복음으로 다시 거듭나게 하고 다 살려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7절부터 16절은 멸시하는 말을 해요. 이제는 아예 인격을 그냥 땅바닥에다가 내던지는 말을 하고 있어요. 네가 세상에서 제일 먼저 태어났느냐? 하나님의 지혜를 너 혼자 가졌냐? 왜 이렇게 건방지고 교만하냐? 이렇게 지금 나무라고 있어요. 그러면서 너는 우리 앞에 얼굴 들 만큼 어른도 아니다. 여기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는데 너는 너무 교만하고 너무 건방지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완전히 욥에 대한 인격을 아주 무시해버렸어요. 멸시해버렸어요. 너는 하나님의 위로와 깨닫게 하는 말씀을 무시했다.
불만이 가득하고 눈을 부라리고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고 입을 놀린다. 이게 지금 그들이 볼 때 욥은 완전히 깡패가 다 된 거예요. 사람도 몰라보고 하나님도 몰라본다. 언뜻 보면 지금 욥은 미친 것처럼 말을 하는 거예요. 막 괴로워서. 아픈 사람 심정을 그냥 객관적인 입장에 쳐다보면 미친놈이지. 사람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정죄는 그냥 겉으로 보고 쉽게 할 수 있고 멸시도 겉으로 보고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게 함부로 정죄하고 멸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 보면 너는 스스로 의로운 척하고 하나님 앞에 감히 입을 열고 떠드느냐. 하나님은 얼마나 거룩하신지 거룩한 자라는 말을 잘 하질 않으신다. 하나님이 사셔야 될 하늘마저도 하나님을 모시기에는 부정한데 너같이 더러운 자가 악을 감히 물 마시듯이 저지르고 가증하고 부패했는데 어찌 하나님 용납하시겠느냐. 완전히 욥을 그냥 땅바닥에 내동댕이 쳤어요. 너는 사람한테도 버림받았고 하나님께도 버림받았다. 그러려면 그만두고 가야지. 왜 끝까지 욥을 이렇게 더 곤경에다가 쳐넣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서워요. 지식이 사람을 죽여요. 세 번째, 17절부터 35절 저주하는 말. 이제 저주라는 건 뭐냐면 너는 고난을 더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엘리바스가 이렇게 말해요. 조상 때부터 내려온 지혜자의 말을 내가 최종적으로 너에게 알려줄게 하면서 여기 20절부터는 악인이 어떤 벌을 받아야 되는가를 말했어요. 이제 너는 악인이야 라고 정죄를 해놓고 악인은 어떤 벌을 받아야 되냐, 이게 저주예요. 평생 고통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다. 그러니까 너는 이 땅에서 너는 다시 형통할 날이 없어. 그 말이에요. 또 너에게 갑자기 무서운 소리가 들릴 거고 멸망시키는 자가 갑자기 이를 것이다. 칼날이 숨어서 너를 기다리고 있고 먹을 것이 없어서 헤매며 흑암의 날을 느낄 것이고 환난과 역경이 닥칠 것이다. 지금 충분히 다 닥치고 있는데 그게 모자라다는 거예요. 너는 더 닥칠 거라는 거예요.
이게 저주예요. 그 다음에 25절부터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한 죄값을 너는 치를 거야 하면서 네가 사람한테 악한 것만이 아니야. 너는 하나님 앞에 악해 하면서 25절부터는 불신에 대한 <clears throat> 저주를 이렇게 말해요. 너는 힘을 과시했고 목을 세웠고 하나님께 달려들었고 그 죄값이 뭐냐? 황폐한 성읍, 너의 재산이 사라지고 어두운 곳으로 사라지고 허무한 것을 믿은 보응을 받고 나무가 열매 없이 죽는 것처럼 너는 자식도 보지 못하고 너의 장막은 불타고 재난이 오되 너의 뱃속에 그 속임 때문에 재앙이 잉태해서 죄악을 낳은 것이다 라고 결론을 맺어요. 그러니까 이 17절부터 35절은 크게 두 방향으로 저주합니다. 사람에게 악한 짓 한 거에 대한 벌 받을 거, 하나님에게 불경한 거에 대한 벌을 받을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욥을 완전히 저주해버렸어요. 이게 바로 폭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함부로 지나치게 정죄하고 멸시하고 저주하는 거, 이게 폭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아무리 잘못해도 사람이 그렇게 폭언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근데 이들은 자기들의 지식과 지혜가 이제 하나님 대신 완전히 욥을 지금 심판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욥에게 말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42장에 가서 하나님이 욥도 혼내지만 이 세 친구들 보고 너희들은 욥만도 더 못하다. 너희가 한 말은 다 잘못된 말이다. 그러므로 짐승을 7마리를 욥에게 줘서 욥이 너희를 위해서 속죄제사를 드려주면 내가 풀어줄 거야. 그랬어요. 그만큼 욥에게 상처를 많이 줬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판단을 하셨어요. 우리는 바로 이런 실수를 하며 살기가 쉽고 또 이 때문에 사실은 이 세상에 더 많은 상처를 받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지 말고 사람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해가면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